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오늘 하늘도 흐리고 폭염도 한풀 기세가 꺾였는데요. 남부지방에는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오늘 저녁까지 영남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이어지겠는데요. 경남에는 20에서 50, 많게는 80mm 이상 비가 내리겠고요. 경북과 전남, 제주도에는 10에서 20mm의 비가 오겠습니다. 비 피해 없도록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하늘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남부지방은 흐리겠고요. 중부지방의 하늘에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한편 내일 오후에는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작은 우산을 하나 챙겨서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중부지방 새벽까지 흐리다가 오전에 구름 많겠고 오후에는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오늘 밤에도 열대야를 보이겠고 내일 낮에는 서울 31도, 대전 32도, 청주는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흐리다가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25도 내외, 낮 기온은 속초 27도, 강릉과 울진은 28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도 흐리다가 점차 개서 구름 많은 하늘이 되겠습니다. 광주와 부산 27도로 아침을 시작해서 낮 최고 기온은 전주 33도, 대구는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해와 동해에는 구름 많겠고 남해는 흐리겠습니다. 물결은 남해와 동해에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전국 하늘 흐리거나 구름 많은 가운데 수요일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강원 영동에는 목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겠고요. 중부지방과 남부에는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이후 금요일 동쪽 지방에 소나기가, 일요일에는 제주도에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